반갑습니다. 오늘 세상 살리는 섬기는 자들 제목으로 임직식 때 주셨던 말씀 통해서 우리가 포럼했으면 좋겠습니다. 요한복음 1장에 가장 중요한 내용이 나오죠. 영적인 내용이 나오죠. 곧 예수 그리스도시다. 말씀이 태초부터 계셨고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세상에 빛으로 오셨다. 또 그를 믿는 자는 하나님 자녀되는 권세를 주셨다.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유일한 그리스도 한 길로 구원받고 하나님 자녀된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항상 이 그리스도에 대한 절대성, 그리스도에 대한 결론, 답을 항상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항상 오직 그리스도만 해야 된다. 정말 그것이 우리에겐 답이죠. 왜냐, 그래야지만 사단이 무너집니다. 내 자신이 무너져요. 내가 사단에서 빠져나오는 겁니다. 정확히 말하면 내 주인이, 내 인생의 주인이 내가 아닌데 그게 사단이 나를 통해서 역사하고 있는 것이죠. 그게 무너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내 안에 임하고 내 생각과 마음을 하나님께서 주장하시고 그리스도께서 역사하시는 모든 왕 되시고 참 선지자 참 제사장 되시는 그리스도께서 능력으로 치유하시고 살리시는 생명의 역사, 이건 오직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직 그리스도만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정말 이탈리아에 필요한 게 뭐겠습니까? 그리스도의 생명밖에 없고요. 그리스도의 빛으로만 이탈리아에 있는 모든 인본주의의 사단의 권세들을 다 박살내는 것입니다. 또 모든 이 하나님 없는 창세기 3장, 6장, 11장에 나중심, 또 눈에 보이는 물질, 세상의 성공 중심, 바벨탑, 이런 모든 허상의 것들을 다 이길 수가 있는 것이죠. 그것들로 절대로 우리가 행복할 수 없습니다. 답을 찾을 수 없습니다. 우리에게는 오직 그리스도 생명만이 해답이고 참 행복이기 때문에 이 그리스도 오직으로 날마다 우리가 누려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중요한 얘기 하셨는데요. 절대 계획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80세 모세 엘리야에게 하나님의 절대 계획이 남아있다고 하셨어요. 저도 이 말씀 들으면서 너무 은혜가 되고 정말 많이 반성이 됐어요. 절대 계획이 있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는 자꾸만 속아요. 자꾸만 눈에 보이는 것도 나를 보고 눈에 보이는 것, 사람들의 말, 이런 세상 기준, 이런 것으로 자꾸만 이렇게 눈이 어두워져요. 그러니까 힘이 안 나잖아요. 그러니까 도전하지 못하고 삶의 변화가 안 일어나잖아요. 기도하기 어려워지고 흑암운동 공허에 사로잡힐 때가 너무나도 많거든요. 우리가 구원 받았어도 말이죠. 그런데 하나님의 절대 계획이 남아있다고 하셨습니다. 너무 맞는 말이에요. 하나님의 절대 계획은 이루어지고 있는 과정 중에 있습니다. 세계복음화 이루어집니다. 우리가 그 속에 있어요. 그러면요, 우리가 죽어도 우리가 붙잡은 그 언약은 반드시 역사를 이루는 줄로 믿습니다. 반드시 그렇습니다. 없어지지 않아요. 저와 여러분들이 정말 예수는 그리스도 모든 문제 해결자십니다 고백하는 그 고백으로, 그 고백 하나만으로도요, 반드시 그 생명의 씨앗이 열매를 맺는다는 거죠. 겨자씨가 안 보입니다. 그러나 생명이 있기 때문에 그 씨가 나무를 이루고 숲을 이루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로 그리스도의 생명이 여러분 속에 있다라면 그것은 역사를 이루게 되어 있는 것이거든요. 하나님이 그렇게 만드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낙심할 필요가 없는 것이죠. 속을 필요가 없는 거예요. 속지만 않으면 됩니다. 속지만 않으면 됩니다. 그렇게 되면 반드시 진짜 응답이 온다고 하시면서, 진짜 응답이 오면 어떻게 된다고 하셨냐? 아, 이거 너무 너무 찔리는 부분인데 너무, 너무 맞아서 정말 고개를 끄덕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뭐죠? 내 주장 없어진다고 하셨어요. 내 의견 필요 없어요. 내 입장도 필요 없어요. 내 이익도 필요 없어요. 그러니까 아무것도 필요 없는 거예요. 나라는 것이. 예. 왜냐? 너무 역사가 <laughs> 많이 일어나기 때문에. 진짜 사실적으로 하나님 역사하시기 때문에 내가 그냥 완전히 사라져버리는 것이죠. 그런데 진짜 불신자들도 그렇다고 하셨거든요, 류 목사님이. 근데 솔직히 맞잖아요. 불신자도 진짜 그 사람이 큰 뭔가가 오면요, 그냥 게임 끝이라고 하잖아요. 우리가 쉽게 말해서 인생 그냥 이게 뭐죠? 업그레이드 된다 막 이제 우스갯소리로 그렇게 하는데, 진짜 하나님이 진짜 응답하시면 우리가 그 필요 없다는 거죠. 하나님은 그렇게 응답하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에게 하나님 절대 계획으로 준비하시고 역사하시기 때문에 정말 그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응답 속에는 나 필요 없다. 필요 없는 줄로 믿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는 사실 내 주장 많이 합니다. 내 의견도 많고요. 내 입장, 내 이익 많이 생각을 해요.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는 아니라고 고백을 해야 돼요. 우리가 정말 오직 그리스도 앞에는 이거 아닙니다. 예, 때론 내가 속아도요. 그래도 고백하면 됩니다. 그렇게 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절대 계획을 찾기 위해서 세 가지 하나님이 중요한 응답을 주시고 중요한 인도를 하신다고 말씀을 주셨는데요. 첫 번째로 복음으로 재창조돼야 된다. 예, 항상 오직 그리스도 하면 된다는 것이죠. 항상 모든 것을 치유하시고 살리시고 회복시키시는 그 키 되시는 비밀이 바로 뭐겠습니까? 그리스도인 것입니다.
그리스도는 모든 거예요. 살리는 생명이고 능력이기 때문에 창세기 3장 15절로 치유하셨고 재창조하셨고요. 출애굽기 3장 18절 피제사로 재창조하셨습니다. 생명을 주신 것이죠. 또 이사야 7장 14절, 마태복음 16장 16절 모두 우리를 전혀 보지 않으셨어요. 우리 상관없다고 하셨어요. 우리 필요 없다고 하셨어요. 나 필요 없이 전혀 상관없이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리셨다. 그래서 그리스도로 재창조해야 된다 하셨고요. 두 번째로 치유해야 된다. 한 명을 치유하면 된다 하는 거죠. 그래서 한 명만 치유하면 반드시 문은 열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한 명을 치유하면 되기 때문에 우리 현장에 병든 자들 너무 많죠. 그래서 이들을 정말 치유하는 정말 그 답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 예. 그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살려야 됩니다. 우리가 정말로 나를 살리고 먼저는 나 자신을 살려야 되고요. 또 그리고 우리 주변에 있는 한 사람 한 사람을 보면서 치유하고 살리고, 예, 정말로 힘주는 그러한 전도자로 인도받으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2, 3, 7, 5천 종족 살려 후대 키워야 된다. 예, Remnant 키우면 된다. 왜냐? 반드시 하나님의 계획이 그들에게 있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바울도 회당에 들어갔을 때 그들이 다 이렇게 흩어졌거든요. 유랑민족으로. 그런데 그들이 하나님의 절대 계획을 이뤘고 로마를 복음화하는 그 기독교가 이렇게 퍼졌습니다. 그래서 정말 이 후대들을 키우고 그들을 살리는 이 전도자 또 교회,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고 또 우리가 가장 해야 되는 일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결론으로 정리하자면 복음으로 재창조해라. 모든 일에 결론 내라. 괜찮다. 예, 그리스도로 살리셨다. 이거 끝냈다. 답내고요. 그리고 나를 치유하고 내 상처를 치유하고요. 내 아픈 정말로 과거, 현재, 미래, 또 내 마음 정말로 나만이 알고 있는 그 고질적인 영적 문제 너무 많잖아요. 그것을 그리스도로 치유해라. 또 교회를 통해서, 예배를 통해서, 기도를 통해서, 포럼을 통해서, 정말로 전도 현장을 통해서 치유할 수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사실을 후대들에게 전달해라. 예, 우리 정말로 자라나는 후대들에게 이 복음을요 정말로 가르치고 또 전달하는 그 후대 Remnant 키우는 자들로 하나님께서 부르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될 때 정말로 진짜 응답이 오게 되어 있는 것이죠. 진짜 하나님의 절대 계획이 성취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정말 그것이 나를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이탈리아 복음화, 현장 복음화, 정말로 유럽 복음화 치유하고요. 2, 3, 7, 5천 종족 진짜 흑암 문화 무너뜨리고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그 절대 계획을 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 축복 누리시는 모든 전도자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이탈리아의 이 응답 절대 계획 반드시 일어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를 드립니다. 세상 살리는 섬기는 자들로 정말로 복음 가지고 재창조하며 또 섬기고 치유하고 한 영혼을 치유하며 정말로 눈물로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정말로 현장을 위해서 기도하며 또 후대들을 살리는 하나님의 언약의 전도자들로, 언약의 백성들로, 절대 계획 가진 자들로 불러주신 것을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이탈리아 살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탈리아 20개 주에 하나님 그리스도 아는 정말로 예비된 하나님 아버지 자녀들과 또 아버지 백성들, 정말로 하나님 구원받기로 작정된 영혼들이 세워지게 하시고 살아나게 하시며 생명운동 일어나게 하시고 교회가 세워지게 하시고 RUTC가 세워지게 하시며 정말로 하나님 생명의 역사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정말 한 명을 치유하게 하시고 또 2, 3, 7, 5천 종족 살릴 후대들이 일어나게 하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